안녕하세요. 김활란 뮤제네프 헤어 디자이너 신선아입니다. 저는 하지원 씨의 헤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너를 사랑하는 시간 하지원 씨의 스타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회사에 출근하거나 중요한 피티가 있을 때 하실 수 있는 오피스 웨이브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르마를 정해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머리는 다 뒤로 넘겨주세요. 그 롤을 이용해서 사선으로 길게 잡으시고, 웨이브는 약간 밑에서부터 시작할 거기 때문에 너무 위에서 시작하지 않고 턱선 정도에서 시작할게요. 롤은 가로로 끼우지 마시고 세로로 약간 사선으로 끼우시고 드라이기 열을 주면서 살짝 밑으로 내려주세요. 그래서 열을 주시고 롤을 돌려주세요. 롤을 돌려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자연스럽게 흐르는 느낌의 웨이브를 줄 거기 때문에 그냥 있는 자리에서 앞으로 가져와서 웨이브를 넣어주시면 되세요. 앞머리 드라이 하실 때는 세로로 길게 타주시고 롤을 끼워주신 다음에 가르마 반대 방향으로 밀면서 바람을 주시고 롤을 이대로 세워주시면서 뒤쪽으로 넘겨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하면 흐르면서 뒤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앞머리가 완성됩니다. 이 스타일은 한 듯 안 한 듯 자연스러운 컬과 흐르는 앞머리가 포인트예요. 데일리 오피스 헤어로 연출해보세요. 외근을 나가거나 퇴근 후 데이트가 있을 때 할 수 있는 발랄한 포니테일을 보여드릴게요. 앞머리를 제외한 머리를 모두 잡아주세요. 손가락이나 빗, 빗을 이용해서 머리를 골고루 빗질해주세요. 여기에서 이 옆머리가 너무 이 뒤로 눕지 않게 최대한 위쪽으로 올릴게요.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잔머리를 깨끗하게 정리해 주시고 옆에 잔머리를 빼주실게요. 머리끈을 이용해서 머리가 너무 처지지 않게 위로 묶어주실게요. 다 묶으신 다음에 위로 잡아당겨서 약간 발랄해 보일 수 있도록 해주시고 앞머리는 세로로 잡으시고 드라이어를 주시고 잠깐 식히셨다가 떼주세요. 볼륨감이 들어가고 앞쪽으로 살짝 눌러주실게요. 뒷머리가 너무 처져 있거나 볼륨감이 없으실 때는 다시 한번 웨이브를 넣어주세요. 발랄한 포니테일이 완성되었습니다. 너를 사랑한 시간 하지원의 헤어처럼 오피스 헤어를 연출해보세요.